항상 살리라.
이제 여러분 하나님 말씀을 주셨는데요. 말씀을 가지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. 여러분 함께 손 모으고 우리 승률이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첫 번째 기도입니다. 기도하겠습니다. 그를 이끌고 밖으로 나가 이르시되 하늘을 우러러 무별을 셀 수 있나 보라. 또 그에게 이르시되 네 자손이 이와 같으리라. 이 어두운 세상 가운데서 밤하늘을 밝히 비추는 하늘의 별과 같은 승률이가 될 지어다. 어둠에 있는 자들에게 소망이 되고 예수 탄생하심을 알렸던 하늘의 큰 별과 같은 하나님의 아들 승률이가 될 지어다. 영과 육으로 강건할지며 예수 그리스도를 인격적으로 만나 하나님과 평생을 동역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아들이 될 지어다. 주님 앞에 올려드립니다. 축복합니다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여러분 축복합니다. 우리 지율이, 승률이 계속 기도해 주시죠. 들어갈 때까지 우리 큰 박수 바랍니다. 할렐루야.